백설공주는 왜 자꾸 문을 열어 줄까? 동화로 만나는 사회학, 박현희. 좋은 사람이 좋아하고 나쁜 사람이 싫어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다. 공자. 지혜 있는 사람은 옳고 그름에 대해 두 마음을 갖지 않고 자비로운 사람은 미래를 결코 걱정하지 않으며 용기 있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는다. 공자. 신데렐라처럼 수많은 오해와 헛소문으로 둘러싸인 동화 속 주인공이 또 있을까? 이렇게 구설에 휘말린다는 것은 그만큼 세상 사람들이 신데렐라에 대해 관심이 많다는 의미겠지. 한마디로 아이들은 내가 스스로 좋은 사람이 되기를 열망하게 한다. 우리에겐 싫어할 이유가 충분한 일을 싫어할 권리가 있다. 여우와 두루미. 친하지도 않은 사이끼리 그냥 식사를 초대한다는 건 상식적으로 볼 때 너무 자기적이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 같다고 해서 본질도 같은 것은 아니다. 여우는 실수했지만 두루미는 머리를 굴려 복수한 것. 그런데도 우리는 똑같은 판정을 내리고 둘 다 배려심이 부족하다며 혀를 찬다. 서로 잘못한 것이니 그걸로 없던 셈 치자는 논리는 정말 위험하다. 어느 한쪽이 일방적인 약자인 경우에는 더욱 그렇다. 화해할 이유가 없는 사이끼리 강요된 화해는 나쁘다. 화해를 무조건 좋게만 보는 것은 잘못이다. 사이 좋을 이유가 없는 사이끼리 사이 좋으라고 하는 것은 살짝 변장한 폭력이다. 당신이라면 별 시답지도 않은 이유로 주먹을 휘둘러 당신의 코뼈를 내리앉히고 이빨 몇 개를 부러뜨린 그자와 사이좋게 지내고 싶겠는가? 설사 그에 따른 위자료를 충분히 받았다 치더라도 정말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가? 사과하면 다 해결되는가? 이것이 정말 화해일까? 마음의 상처는 아물지 않는다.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잘못으로, 그것도 용인할 수 없는 수준의 잘못으로 상처를 받았을 때 자신의 편에 서서 정의를 부르짖어 주지 않는 직장 동료들에 대한 실망, 끝까지 밀고 나가지 못한 스스로에 대한 좌절, 게다가 알고 보니 독한 여자라는 주변의 곱지 않은 시선, 그는 이중으로 상처받는다. 섣부른 화해가 가져오는 부작용이다.
화해를 통해 가해자는 오히려 당당해진다. 이미 그는 용서를 받았으니 고개를 숙일 필요가 없는 것이다. 결국 네가 덤벼봤자 그 정도지 하는 생각에 이르면 또 다른 누군가를 피해자로 만들어내기도 한다. 우리는 싫어할 이유가 충분한 누군가를 싫어할 권리가 있다. 용서하고 싶지 않은 누군가를 용서하지 않을 권리가 있다. 좋은 사람이 좋아하고 나쁜 사람이 싫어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다. 공자. 윤봉길과 전태일의 삶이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준 것은 그들이 화해를 모색할 것이 아니라 문제의 해결을 모색했기 때문이다. 결핍의 부족도 결핍이다. 원하는 것이 생겼을 때 그것을 위해 기다리고 노력하는 시간들도 물건을 손에 넣어 누리는 시간만큼이나 즐거움을 줄 수 있기 때문이다. 그 가족이 건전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면 크게 불행하지 않았을 것 같다. 개미는 안전만을 추구한다. 인류는 모두 이렇게 삶의 한 시기를 온전히 자기가 원하는 일에 바친 사람들, 도전하는 사람들에게 비치고 있다. 우리 사는 세상이 살만한 곳이 되려면 한철 노래하며 사는 인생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 결국 아이 친구의 엄마일 뿐 내 친구가 되지 못했던 어떤 엄마를 만나고 오면 마음 한구석에서 불안이 자라났다. 그건 우리가 속갯말을 나누고 온 것이 아니라 세상이 하는 이야기를 대신해서 떠들고 왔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인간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불완전성을 회피하지 않고 직면하는 단계를 필수적으로 거쳐야 한다. 지혜 있는 사람은 옳고 그름에 대해 두 마음을 갖지 않고 자비로운 사람은 미래를 결코 걱정하지 않으며 용기 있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는다. 공자. 하지만 괜찮다. 이것저것 다 못해도 된다. 잘하는 것 하나 없어도 나는 소중한 존재라는 믿음 하나만 있으면 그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 괜찮다. 다 괜찮다. 목표를 세우고 시간을 관리하고 자신을 통제하는 것은 성공으로 가는 비결 같지만 그것은 어른들에게도 어려운 일이다.